말이 안 나와. 말하자면은 충분한 음식이 있고 돈이 있는데 충분히 다 고루고루 잘 살 수 있고 거기서 좀 더 잘 사는 사람 이렇게 있어도 대부분 사람들이 다 빚 걱정을 안 하고 살 수 있는데 이건 쓸데없는 돈 걱정 가지고 이 사람들이 한평생을 시달리면서 살다가 죽는단 말이야. 이거는 인류 발전에, 인류의 뇌 발전에, 내 인류 문화의 발전에 아주 역효과야.
그렇습니다.
이런, 이런 고리타분한 정치 제도를 내가 내려가서 바꿔줘야 되겠구나. 국민은 안중에도 없어.
그렇습니다.
어, 뭐 그냥 뭐, 안, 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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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대를 이끌고 가서 클레오파트라 같은 여자나 새기질 않나? 뭐, 뭐 로마가 그렇게 망하는 이유가 뭐예요? 결국은 이태리는 로마는 망한 거예요. 이해가죠?
네.
이게 무질서. 그냥 칼 잡은 사람들, 힘 있는 사람들 세상이에요, 그냥. 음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와서, 야, 얘들의 시스템을 바꿔야 되겠다. 이 지구가 전 이백삼십 개 나라가 국방비만 모으면 천년을 먹고 살아. 전 세계 인류가 놀고도. 뭐 하는 사람들이요? 전쟁도 안 나면서 맨날 무기는 기간 되면 갖다 폐기 처분해. 그럼 뭐 하자는 거예요? 아, 그래, 안 그래요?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이건 전 세계 시스템을 바꾸면 그냥 연방제로 전 세계가 하나가 돼버리면 전쟁이 있어 없어?
없습니다.
없어. 연방군이 장악하고 있어. 연방군의 전쟁 결정권은 각 주, 각 나라의 원화들이 모여서 유엔 같은 데서 결정해야 연방군을 움직일 수가 있어. 그 연방군 움직이기 어렵게 해놨는 거야. 전쟁 나나? 안 나는 거야. 모든 나라의 무기는 제로. 모든 핵무기는 제로. 내 이 시스템 만들어 주려고 그래. 이게 진정한 세계 통일이에요.
맞습니다.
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쓸데없이 무기 만들어가지고 갖다가 폐기 처분하면 환경이 얼마나 파괴돼. 그 무기를 계속 생산해요. 폐기. 딱 기간이 정해서 십 년이면 십 년 연한 딱 지나면 폐기해야 돼. 탱크 많이 만들어놨는데 그 기간 지나면 고철로 폐기해야 돼. 이 뭐하는 짓들을 하고 앉아있는 거야.